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시크릿러브와 챗북 그리고 뭐 각종 북팔코믹스에서 출시 중인 단독 앱들을 이제 더빙하고 있는 성우 마르크라고 합니다. 자, 지금 게스트 한 분 모셔놨는데요. 네, 라파엘 성우님이세요.
네, 안녕하세요. 남공은에서 강힘찬 역할을 맡은 라파엘이라고 합니다.
떨리세요?
아, 처음이라 너무 떨리네요.
<laughs> 네, 저희는 지금 이제 네, 지금 마르크 유튜브에서 지금 단독적으로 실시간으로 진행이 되고 있긴 하지만, 네, 어찌됐든 이제 시크릿러브 유튜브 채널에 게시할 영상을 찍는 거기 때문에 일단 그 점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모두 감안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시크릿러브 유튜브가 한동안 굉장히 오랫동안 잠정 기간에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번에 이거를 다시 한번 유튜브 채널을 활용해보자라는 의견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성우들이 자신들이 더빙을 했었던 작품을 직접 플레이해보는, 네, 그런 수치스러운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네, 저희가 자리했습니다. 일단 저랑 라파엘 성우님이 같이 이렇게 출연한 걸 보시면 아시다시피, 네, 저희는 지금 어서와 남공은 처음이지 라는 작품을, 네, 보여드릴까 합니다.
네, 정말 영광입니다. 제가 이렇게 첫 번째 희생자가 되다니 말이죠.
네. <laughs> 자, 우선 강힘찬 역이 어떤 역할이죠?
아, 일단은 힘찬이는 이제 운동부 소속이고 예, 캐릭터가 정말 운동 잘하고 좀 듬직하고 좀 믿음직하긴 하긴 하지만 그에 비해서 뭔가 좀 머리가 좀 떨어지는 <laughs> 좀 나쁘게 말하자면 좀 그런 건데 좀 귀엽게 표장하자면 덩치 안 맞게 좀 애가 바보스럽고 그리고 좀 엄살 부리고 그리고 또 귀여운 면도 좀 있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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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약간 좀 단순 무식. 듣기로는 먹을 거에 되게 미친 캐릭터라고 하던데 맞나요?
운동부 소속이니까 많이 먹겠죠?
약간 식충이에다가 근육바보.
네, 약간 그런 느낌.
<laughs> 네, 제가 맡은 캐릭터는 이제 선생님이에요. 선생님, 담임 선생님. 그래서 약간 좀 고릴라처럼 생겼는데 남들한테 고릴라라고 막 놀리고 그래요. 본인이 제일 고릴라처럼 생겼는데. 그리고 좀 호랑이 선생님이죠. 예.
그렇죠.
힘찬이처럼 약간 무식한 계열인데 거기에 카리스마가 더해진 약간 그런 캐릭터예요. 그리고 뭐 약간 좀 후반에 가면 반전 매력도 나오긴 하는데, 네, 그거는 뭐 여러분들이 직접 <laughs> 네, 작품을 보세요.
작품을
이거는 중요한 내용상의 스포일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네. 자, 그러면은 네, 일단 게임 화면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게임 화면, 예, 여기가 이제 저희 남공은 게임의 이제 처음 타이틀 화면이에요. 정말 예쁘게 꾸며놨죠. 자, 모바일로 이런 화면이 나온다는 거죠. 예, 굉장히 잘 꾸며놨습니다. 자, 일단 여기 맨 앞에 있는 친구가 이제 방금 라파엘 성우님이 소개했던 강힘찬이라는 캐릭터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라떼 성우님이 맡아주셨던 윤휘성이었나요?
윤, 네, 윤희성.
예, 윤휘성. 이 친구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근데.
네, 그러게요.
예.
그러니까 제일 뒤에 있죠.
예, 근데 어쨌든 시오 성우님이 맡아주신 캐릭터고, 자, 여기 지금 얼굴 가려진 친구, 여기 이 친구도 약간 좀 비중이 있는데 얼굴이 가려져 있네요. 예, 이거 좀, 개발자님 이거 편집해 주. <clears throat> 자, 아무튼 네, 이 친구의 이름은 이제 소하루, 테리 성우님이 맡아주신 캐릭터입니다. 제가 맡은 이제 선생님은 여기 요 안경 쓴 요 아저씨. 예, 딱 봐도 깡패처럼 생겼죠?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맡은 캐릭터는. <coughs> 자, 일단 게임을 시작해야 되는데, 이름을 정해야 되네요.
아, 이름을 딱히 지금 좋은 아이디어가 안 떠올라서.
이게 유저 이름인가요? 아니면은 뭐 여주인공 이름? 이걸 플레이 해보셨어요?
아, 저는 이걸 이제 나오자마자 다운받아서 한번 해봤는데 이게 여주인공 이름으로 딱 나오더라고요.
여주인공 이름.
그러니까 여주 이름이니까 좀 신경 써서 좀 지어주는 게 좀 좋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예능으로 갈까요? 아니면은 다큐로 갈까요?
아, 지금 이 자리를 기념해서 지금 마르크님과 제가 지금 같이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 이름을 반반씩 따가지고 한번 짓는 게 어떨까?
반반씩?
네. 반반씩 뭘 하는 게 좋을까?
마라탕? 마라탕? <laughs> 마라탕?
라파엘, 마르크.
마라톤? 마라르파 크엘.
아, 근데 이걸 그냥 대충 짓고 넘어갈 수가 없는 게 이게 그래도 여주인공 이름인데, 명색 여주인공 이름인데.
아, 유정현, 시호성우님이 맡았던 캐릭터. 와! 아, 여기 유저분이 오셨어요, 여기. 아, 잠깐만, 저분 뭐지? 아, 반갑습니다. 네, 아무튼 네. 뭘로 할까요, 이거?
그러게요.
마파엘?
<laughs> 라파엘?
아, 라를 먼저, 라마.
라르크.
라르크? 라르크. <coughs> 아, 좀 애매하네요. 아, 마파두부로 갑시다, 깔끔하게.
네, 그래요.
네, 마파두부. <laughs> 네, 마파두부로 갑시다.
아, 여자 이름 근데 그렇게 지어도 돼요?
아, 이게 게임 안에 반영이 되나요, 이름이?
이름이 반영이 돼요. 그 여자애는 이제 평생 마파두부라는 이름을 가지고 살게 되는 거예요.
아, 그건 제가 직접 제 눈으로 좀 봐야겠네요. 예, 일단은 어서와 남공은 처음이지. 여기 타이틀에 걸려있는 걸 보시면 아시다시피 여기 남공은이 이제 남녀공학이라는 뜻이겠죠. 이제 남녀공학 학교는 처음이지 뭐 이런 느낌인데, 이제 남공은이라는 게 이제 실제 주인공의 설정상의 이름이거든요.
그래서 어서 <laughs> 네, 어서와 남공은 처음이지. 예, 어서와 남공은 이런 곳은 처음이지? 이런 의미도 되는 약간 좀 이중적인 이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뭐 시작해 볼까요? 아, 일단 뭐 일러보기, 뭐 일러스트 보는 건가 봐요. 이름 바꿀 수 있네요. 일단 그래도 한번 정한 거는, 예, 정한 거니까, 예, 원래 개명하는데 돈 들잖아요.
네,
예.
맞아요.
<laughs> 자, 일단은 시작하기. 이거 이름 설정에 뭐 돈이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네. 자, 아무튼 시작하기 눌러보죠. 시크릿 남고. 어서와 마파두부 처음이지? 아, 뭐야, 반영이 되네요? 네, 정열의 담임쌤 윤시우 저네요.
내 오늘 하루를 무사히 견디면 교장
아,
머리에 스크래치도 그었군요.
선생님께서 치킨을 쏘신다고.
선생님, 정말입니까?
아, 제발! <laughs> 아니, 왜 하필 이 장면을 잘라가지고 넣은 거지, 진짜?
덩치 큰 바보 강힘찬. 그래!
걱정하지 마. 내가 지켜줄게.
꽃미남 프린세스 와루 테리 성우입니다.
우와!
우와!
아니, 왜 자꾸 나 소리 지르는 장면만 나와, 진짜?
<laughs> 아, 그러게. 아유, 대본이 잘못된 거죠, 예.
여기선 미친놈들밖에 없는 것 같아.
여기 들어가도 되는 건가요? 저희 일부러 되게 말 조심하고 있는데, 방송이라서.
맞아요.
예, 전교 1등 금수저 유정현 성우 시호입니다. 네.
좋은 자세다.
좋은 자세다.
4교시까지는 끄떡 없을 것 같습니다.
이 학교 뭔가 많이 이상하다.
아, 정말.
내가 이 학교에 가게 된 계기를 설명하자면 한 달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텍스트 오류가 있네요. 아, 왜 이런 건 뭐 애교로 봐주세요. 예, 개발하다 보면은, 예, 개발자분들이 가끔 코피 쏟으면서 일할 때가 있어서. 예. <laughs> 제작 시크릿러브. 심장이 멍하는 하이틴 로맨스. 어서와 남공은 처음이지. 어서와 마파두부 처음. 예, 부제목으로 합시다 이거는. <laughs> 5명의 성우 풀 보이스로 즐길 수 사실 제가 이거를 플레이를 직접 해본 적이 없어요.
아, 그래요?
왜냐면은, 예, 이 선생님이 조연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 조연으로 들어갔는데 뭐 내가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있나 해서 저는 신경을 안 썼어요. 그래서 다른 캐릭터들의 대본을 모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저의 첫 작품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게 나오자마자 바로 다운받았거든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조연이니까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겠지 했는데, 그래서 뭔가 이제 지금 그 덕분에 뭔가 되려 되게 새롭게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요. 시크릿 남고를 선택했다. 뭐, 여학생이지 않았나요, 주인공이?
네, 노렸네요.
근데 남고잖아? 난 여자라고. 꼬바 안, 에, 뭐 약간 진행이 막히나요? 잠깐 여기 자세히 보니까 나는 입학 신청서 밑에 개미만한 글씨로 작게 적혀있는 글을 발견했다. 2017년부터 시크릿 남고는 남녀공학 학교가 되었습니다. 네, 2년 전에 이미 바뀌었네요. <coughs> 남녀공학이라고?
그럼 나도 갈 수 있는 거잖아! 해서 그 마귀 소굴로 가는 거군요. 게이득인데? 아, 여중생이 이런 말 써도 돼요? 아직 고등학생 안 됐으니까 여중생일 텐데.
네, 맞아요. 이게 노린 거네.
가다가 뱀 맞아 죽는 일 따위는 없을 거야. 안심하고 갈 수 있겠어. 난 입학 신청서에 내 이름을 적어넣었다. 하하, 이제 발쭉 뻗고 자야겠군. 이게 1화 끝이, 아, 2화네요.
네.
네, 공주님 된 기분. 입학식 당일. 시간은 빠르게 흘러 어느덧 고등학교 입학식 당일이 되었다.
시간 참 빠르군요.
아, 드디어 입학식이라니. 나도 이제 고딩이구나. 고등학생 때 어땠어요?
고등학생 때요?
네.
아, 저는 그냥 공부만 했어요.
공부만 했어요?
네.
아, 저는 좀 많이 놀았었는데.
솔직히, 네, 솔직히 따지면은 공부만 한 걸 존나 후회하고 있어요.
나는, 네, 뭐라고요? 아, 전 놀기만 한 걸 후회하고 있습니다. 네. 인간은 원래 후회의 동물이거든요. <laughs> 나는 그때 인생의 진리를 깨달았다. 설마는 사람을 잡는다. 친애하는 우리 신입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우리 전 시크릿 남고 교장 정착기라고 합니다. 이름이 좀 이상하네요. 예.
아, 예. 벌써부터 졸리네요. 역시 교장님이 <laughs>
우리 시크릿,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교장 선생님을 더빙하지 맙시다. 예, 사람을 졸리게 만들 수가 있어서.
네, 교장님 훈한 말씀 언제나 졸릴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러나 216명의 신입생 중 우리 학교에 지원한 여학생은 단 한 명뿐이랍니다. 이런 스토리구나. 약간 주인공이 이제 남자 캐릭터들을 좀 골라 먹는, 아, 오늘은 딸기 맛이 좋겠는걸, 아, 오늘은 바닐라 맛이 좋겠는걸 이러면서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스토리인가요?
네, 근데 좀 약간 좀 어떻게 보면 좀 위험하지 않나요? 방금 말. <laughs> 아니요, 제가 음란마귀 꼈나 봐요.
왜요?
그냥 갑시다.
아, 그 말이 지금 이 방송 분위기를 더 위험하게 만드는 거예요!
<laughs>
아, 이거 녹화 다시 해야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러면.
아니요, 아니요. 이거는 착 이거 <laughs> 그러니까 네.
빨리 해명해.
아, 저는 과일을 좋아합니다.
아니, 나중에 무슨 소리 들으려고 지금. 예?
아니요, 이거 편집자분이 알아서 편집해 주실 거예요.
예, 저희 이거 북팔코믹스 유튜브 채널에 올릴 영상이라서요. 네, 채팅 깔끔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도 말 깨끗하게 할게요. 자, 교장 선생님, 여학생이 한 명이라니 그럼 전 여기서 어떻게 살아가죠?
왜 안 넘어가죠?
저 그냥 시크릿 역으로 보내주세요. 네, 들어올 땐 마음대로지만 나갈 땐 아니란다 같은 뭐 그런 전개겠죠? 나는 고개를 푹 숙이고 손을 머리 위로 올렸다. 저기 있군요. 우리 모두 박수 한번 크게 쳐줍시다.
확인 사살을 지대로 하는군요.
자, 박수 쳐보죠.
<laughs>
<laughs> 여기서도 치는데요? 아, 효과음 아주 빵빵하게 들어가 있네요. 아주 좋아요.
오, 신이시여.
신이시여. 아, 채팅창에 편집자님 삐소리 처리 부탁드려요. 예, 만약에 편집이 된다면, 예. 저희가 만약에 그래, 안녕?
안녕?
저희 말이 자꾸 끊기네요.
난 너의 담임이란다.
아, 말을 막는데?
이름은 윤시후. 잘 부탁한다.
나한테 말이 막히고 있어요 지금. 자, 아무튼 예, 저희가 혹여나 네, 선을 넘는 발언을 하게 되면은 삐소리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앞으로 함께 지낼 반은 몇 반인지 알고 있니? 예, 여기 목소리가 안 들어가 있네요. 양념 반 후라이드 반 무마니. <laughs> 뭔 게임이야.
너 우리 부장 선생님보다 더 유머러스하구나.
아, 이 대사가 여기 들어가는구나. 아, 몰랐네 이거.
그렇지만 다음에도 그런 말도 안 되는 말장난을 하면 너를 치킨으로 만들어버리는 수가 있다.
<laughs> 그러고 보니까 우리 아까 치킨 먹지 않았나요?
왜 그런가요? 한번 치킨이 돼볼까요?
우리가 앞으로 함께 지낼 반은 몇 반인지 알고 있니? 자, 7반으로 합시다. 7반이요.
그래, 넌 앞으로 7반이란다. 난 너의 담임 선생님이다.
행운의 숫자 7이군요.
네?
행운의 숫자 7이군요.
여학생이라 다니기 힘들겠지만 그래도 선생님이 많이 도와줄 테니까 우리 잘 지내보자.
왜 잘 지내보자 하는 거에서 왜 이렇게 위화감이 들죠?
그럼 우리 같이 반으로 가볼까?
<laughs>
왜 이렇게 부드럽지 않나요?
아니요, 왠지 좀 무서워요.
잘생겼네.
일반인들도 다 잘생겼어.
예, 약간 좀 현실이랑 다른데요.
네, 맞아요. 멋진 2D의 세계.
왜 소리 지르는 건데? <laughs> 내가 꼭 미스코리아라도 된 것 같잖아.
조용 조용! 보다시피 내가 너희 담임이지. 그리고 우리 반에는 전교에서 유일한 여학생이 있는 반이다.
와!
이건 뭐 고릴라 새끼들도 아니고.
아, 맞아. 저 이 캐릭터 하면서 욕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고릴라 소굴에 혼자 들어왔는데
많이 했다고 욕을?
네, 욕을 좀 많이 했었어요.
삐 처리가 다 되겠죠?
얼마 그러니까 우리가 지켜줘야 한단 말이다.
삐처리 될까요?
밖에는 너희 말고도 570마리들의 짐승들이
되겠죠?
게임에는 그렇게 반영이 안 돼 있는데?
가득하다. 그 짐승들로부터 우리 반 친구를 지키는 게
가끔가다 게임에 띵동 하면서 이제 소리를 좀 막아주고.
아, 네, 방금 고릴라 새끼라는 발언은
오늘부터 너희들의 임무다.
새끼는 아직 미성숙한 <laughs>
알겠냐?
<laughs> 에, 미성숙한.
개체를 뜻하는, 네, 미성숙한 개체를 뜻하는 말이지 절대 욕이 아닙니다.
아, 여기서 생물학이 나온다고?
네, 그렇습니다.
<coughs>
자, 그럼 너도 자리에 가서 앉아라.
저희 어머니도 저보고 맨날 아이고 내 새끼라고 맨날 하는데 뭐. 그럼 전 맨날 욕 듣는 거예요, 엄마한테.
빈자리는 딱 네 곳이 있었다. 누구랑 짝꿍을 해야 잘했다고 소문이 날까? 자, 3화로 넘어가네요.
자리 선택.
교실. 나는 담임의 말에 따라 빈자리를 찾아 헤맸다. 빈자리는 딱 네 곳이 있었다. 누구랑 짝꿍을 해야 잘했다고 소문이 날까?
누구로 할까요?
네. 아까 전에 저희가 시오성우가 맡았던 그 캐릭터를 우리가 잊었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한번 출연시켜 줍시다.
<laughs> 아, 그래요. 예.
네, 아, 이거 맞아요.
시오성우 캐릭터를 저희가 깜빡했으니까 한번 출연시켜 봅시다.
안 하면
자, 전교 1등. 누가 봐도 전교 1등. 네, 유정현이었죠. 누가 봐도 전교 1등처럼 생긴 이 남자의 옆이라면 그래도 공부 정도는 제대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좋아, 너로 정했다! 나는 누가 봐도 전교 1등처럼 생긴 남자의 옆에 앉았다. 안녕, 반가워!
앉지마.
어. <laughs> 훅 들어오는데요? 앉지마. <laughs> 아이, 좀 센데?
선생님, 제 옆에는 빈자리로 놔두고 싶습니다.
얘 왜 이렇게 무섭게 더빙했어?
옆에 누가 있으면 제대로 집중할 수가 없습니다.
아, 네가 유정현이냐? 소문대로 수재처럼 생겼구나.
유정현? 아, 설마 1등으로 입학했다는 걔인가?
그래도 교실 책상은 다 같이 쓰라고 있는 거다.
그쵸, 다 같이 써야 되죠.
너 혼자서 쓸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렇다면 사비로 책상을 사오면 혼자 쓸 수 있는 건가요?
이거는 좀 그럴싸. 아, 학교에 그런 규정이 있나요? 사비로 책상을 사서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
안 돼. 학교에 책상을 왜 사와?
그런 경우가 없다 보니까 잘 모르겠네요.
책상이 이렇게 차고 넘쳐.
<laughs> 아, 이거 보기 드문 약간 좀 미친 친구네요.
책상을 사비로 사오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다면 야,
일단 있다면은 여기 있네요. 예, 유정현. 예. 마파두부 하나.
내가 이렇게까지 말했으면 눈치껏 자리 옮겨라. 너 때문에 성적 떨어지면 책임질 거야?
아, 좀. 아, 시오성우가 원래 실제로는 저런 성격이 아닌데 말이에요.
네.
정현이 나를 매섭게 쳐다보며 말했다. 나는 자리에서 가방을 들고 일어났다. 시오성우 되게 현실에선 좀 착하거든요. <laughs> 오히려 순진하고. 아, 여기서는 좀 많이 독하네요. <laughs> 그런 거다. 목소리 대박입니다. 마르크님도 시오님도 라파엘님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교실! 내가 가방을 들고 어쩔 줄 몰라 할 때 사슴같이 예쁜 눈, 나의 프린스같이 생긴 작중 최강 미소년, 네, 그런 설정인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laughs> 남자애가 손을 들었다.
선생님, 제 옆자리도 비었어요.
아, 쫓겨난 아이를 지금 받아주는 건가요?
괜찮으면 내 옆자리에 앉을래?
보니까 약간 얘랑 잘 될 것 같은데요.
너 아주 마음에 든다.
네, 맞아요.
너 아주 마음에 든다.
이름
네.
소하루입니다.
소하루.
하루? 이름도 마음에 드는군. 하루 옆에 앉는 게 어때? 싫으면 와서 말해라. 바꿔줄게.
싫다니요, 선생님. 그건 oh yeah! 입니다. 저 지금 속으로 자진모리 장단 2배속 연주 중인걸요? 둥둥땅 둥둥. 아, 죄송합니다.
반가워. 잘 지내보자.
응, 나도 잘 부탁해.
자자, 그럼 반장부터 정해야 되는데 하고 싶은 사람?
반장? 그러나 아무도 손을 들지 않았다. 제 대본상의 기억으로는 하루였던 것 같아요.
네.
없어?
그럼 내가 임의로 뽑는다.
원래 반장이 제일 귀찮은 거예요.
하루야, 네가 반장해라.
아, 이거 봐! 그냥 답정너야. 하루야, 네가 반장이라. 투표 필요 없어, 그냥.
그래, 네가 아주 딱이야. 잘 들어라.
정말 민주주의라는 게 없는 학교군요.
반장은 우리 반 여학생을 우리 반 저 고릴라 자식들로부터 지켜야 해. 그리고 나머지 애들은 밖에 있는 고릴라 자식들로부터 우리 반 여학생을 지켜라.
그냥 남자는 다 고릴라로 표시하는 것 같은데, 이 친구.
당장 쉬는 시간이군.
약간 좀 세상을 자기 관점에서 보는 것 같아요.
뭐하냐? 문 안 막.
거울 맨날 보면서 아, 고릴라네.
당장 덩치 큰 애들부터 교실 문 막아라.
그럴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인데. 쉬는 시간 종이 울리자마자 경마장에서만 들릴 법한 말 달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laughs> 말 달리는 아, 표현. 아, 이 게임 왜 이래.
2, 3학년 고릴라 자식들은 제정신이 아니야.
제가 보기엔 이 게임도 제정신이 아닙니다. 예.
아니, 복도에서 뛰어도 돼요, 이거?
특히 3학년은 반쯤 미쳐있으니까 조심해.
약간 좀 정신이 없어요, 이 게임.
뭐해 안 맞고? 1학년 7반 돌격해라!
뭐 이거 분명히 약간 좀 미연시 느낌인데 좀 전쟁 같은. 제가 사실 이런 대본을 RPG 게임 더빙할 때나 이런 소리를 내거든요.
네.
저는 이 회사에서 이런 소리를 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저도 이렇게 소리를 많이 지를 줄 몰랐어요.
꺼져 이 짐승 같은 놈들아!
이거 봐요. 꺼져 이 짐승 같은 놈들아! 이러잖아요 지금. 우리도 여학생을 보여주라! 참모에도 위아래가 있는데 왜 너희만 보냐! 보게 해주라! 보게 해줘!
지금 당장 안 꺼지면 징계 때릴 줄 알아! 힘철아 뭐하냐? 그 힘 좀 써봐라!
아, 제발.
힘찬이 출동!
예!
힘찬은 담임의 말에 청소도구함을 끌고 와 문 앞을 막아섰다.
아, 수치스러워.
이게 다 꿈이었으면 한다.
걱정하지 마. 내가 지켜줄게.
오, 내가 지켜줄게랍니다. 하루가 나를 자신의 뒤로 숨기며 말했다. 하루야! 근데 아무리 봐도 내가 널 지켜야 할 것 같은걸? 주위를 둘러보니 힘찬은 청소도구함을 밀며 문을 막고 있었고, 엎드려 있다 일어난 휘성은 짜증난 듯한 얼굴을 하고 이어폰을 귀에 끼고 창문을 열고 아래로 뛰어내렸다. 미친 거 아니야? 창문 밑을 내려다봤지만 다행히도 여기는 1층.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앞에 앉아있던 정현은 손을 부들부들 떨더니 핸드폰을 열어 어딘가로 전화했다.
여보세요? 어, 엄마. 이 학교 이사장한테 전화 좀 해줘요.
잘 사네. 금수저네, 금수저.
나 당장 반 바꿔주라고. 여기 순 미친놈들밖에 없는 것 같아.
이게 3화인가요?
네, 3화로 알고 있어요.
이참에 학교를 바꾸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전개 왜 이렇게 빨라? <laughs>
아, 물론 나 빼고 나머지를 말이야.
약간 좀 독재자. 아, 얘는 공부 잘하면 안 될 것 같아.
이 학교 위치는 마음에 들었어.
얘는 나중에 뭐가 되려고.
맞아요. 그러게요.
하하하. 내가 보기에는 너가 가장 미친놈. 어떻게 된 게 다 이 모양인 거야? 나 이대로 학교 다닐 수 있는 거야? 어서와 마파두부 처음이지. 자, 4화입니다. 오늘만 버텨! 본격 남공 아닌 남공. 아, 같이 하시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남. 어?
아 진짜. 하나 둘 셋 남공. 몰라, 하지마. <laughs>
음을 까먹었어요.
1교시 쉬는 시간이 끝나고 미친듯이 시끄럽던 교실 밖이 조용해졌다. 끝난 건가?
끝났겠죠?
제군들, 1교시는 우리는 승리다.
이거 대본할 때 좀 이상했어요. 우리는 승리다라고 하길래 이게 우리의 승리다라고 말하고 싶은 건데 이게 오류가 뜬 건지 아니면은 그냥
그러나 아직 끝났다고 하기에는 이르다. 오늘은 무려 7교시다.
잘못 오타가 난 건지.
예, 아니면은 우리는 승리 그 자체다 지금 뭐 그런 의미였는지.
선생님, 저희 모두 지쳐가고 있습니다.
왜요?
아니에요.
본인 목소리 왜 이렇게 싫어해?
앞으로 남은 싸움은 승산이 없을지도 모릅니다.
강임찬, 그런 약해 빠진
다.
그래요. 그런 약해 빠진 모습으로 지금 본인 목소리 막 피하려고 하지 말라고.
소리는 집어치워. 내 오늘 하루를 무사히 견디면 교장 선생님께서 치킨을 쏘신다고 약속했다.
아! 오늘은 창극을 좀 포기하고 싶군요.
선생님, 정말입니까?
그래!
우와! <laughs>
<laughs> 먹을 거에 미친 캐릭터 맞네요.
좋은 자세다.
좋은 자세다.
4교시까지는 끄떡 없을 것 같습니다.
아니, 치킨 준다 하면 다 그러지 않나, 근데?
치킨, 아, 저는 치킨 가지고는 안 움직여요. 예, 초밥 정도는 돼야, 아, 예, 알겠습니다. 이런 느낌이지. 예. 정말 무언가 잘못되어도 확실히 잘못되었다. 이 학교 뭔가 많이 이상하다. 내가 이런 생각으로 절망에 빠져 있었을 때 내 옆에 있던 하루가 상큼발랄한 얼굴을 하고 손을 들었다.
선생님!
왜 불러?
왜 불러?
설마 앞으로 1년간 이렇게 해야 하는 건가요?
아니, 오늘 학교가 끝난 후에 교장 선생님께서 우리 교실 복도 앞쪽에 문을 달아주시기로 했다.
아, 이중문을 달아주는군요.
그러니까 오늘까지만 버텨.
<laughs>
아, 약간 특수한 그런 대우를 받는 반이네요.
다행이다.
여자애가 최고네. 역시 너도 힘들었구나, 하루야.
그럼 내일부터는 이렇게 겁먹을 필요 없겠어.
응?
지금처럼 이렇게 떨 필요 없다고.
달팽이관이 두동강 날 것만 같아서 귀를 막고 있었는데 하루가 그런 내 두 손을 떼어내주며 말했다. 아, 잠시만. 커피 푸샥. 하루 천사인 줄? 학교 다닐만 하겠는걸? 스테이크 사주시면 좀 기분이 더 좋아질 수도. 아, 그건 인정합니다. 네. 스테이크. 스테이크 정도면 인정이지. 점심시간. 제가 좀 입이 비싸서요. 네. 우리는 그렇게 무사히 4교시를 버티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점심시간이 찾아왔다.
제군들, 많이 먹고 5, 6, 7교시도 힘내자.
뭔가 애들을 막기 위해서 힘을 보충하는, 예, 공부를 위해서가 아니라. 지금 몇 화죠 지금?
욕하지 않나요?
6화라고요? 학교의 꽃. 그것은 바로 점심시간.
나도 중학교 때 그랬기에 잘 알고 있다. 나도 자리에서 일어나 교실 밖으로 나가려 하는데 누군가 내 손목을 붙잡았다. 누구야?
아, 이번엔 누구로 할까요?
그러게요.
네.
사다리 게임 한번 해볼까요? <laughs>
근데 지금 희성이가 지금 작품의 빈도수가 굉장히 좀 적어요.
네. 왜 자꾸 본인은 근데 안 집어요?
자주 나오잖아요.
뭘 자주 나와요?
자주 나왔죠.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린데 희성이가 지금 대사 한 번을 안 했어요. <laughs> 지금까지.
오케이.
대사 단 한 번도 안 했습니다.
오케이. 휘성이.
네, 한 번 출연시켜 줍시다, 이거.
그래. 아, 그래. 대사를 너무 안 했어요. 예. 휘성이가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진짜. 자, 삥 뜯는 윤희성. <laughs> 아니, 타이틀이 왜 이래. 아, 다른 애들 급식증 안 가지고 정상적이고, 고급 도시락 먹는, 정상적이고, 내 짝꿍, 정상적이고, 삥 뜯는 이게 뭐야, 이게? 누구?
야,
나를 붙잡은 건 누가 봐도 일진 짱처럼 생긴 윤희성이었다. 왜? 요? 뭐야, 나랑 동갑인데 왜 쫄고 그래? 침착하자, 침착.
너 돈 좀 있냐?
돈?
어.
돈이라니? 설마 나한테 삥 뜯으려는 거야? 돈 없는데? 요?
뒤져서 나오면 100원에 한 대. 콜?
아이씨, 안 나오면 요? <laughs> 아, 이 자식 봐라. 근데 내가 얼마 있더라?
지갑 내놔봐.
<laughs> 얼마 있더라 하면서 아, 확인하는 거 봐. 근데 이거 학교폭력.
뭐?
<laughs> 오빠가 약간 좀 나쁜 애였나봐요. 오빠 새끼가 짜라 이러는데요.
네.
안 나오면 내가 때려도 될까? 이요? <laughs> 오빠랑 닮은 얼굴을 보니 갑자기 없는 용기가 솟구친다.
뭐래? 이게 진짜.
휘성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적어도 나보다 머리 두 개는 큰 키다. 설마 이대로 날 때리려는 건가?
야, 씨. 이게 진짜.
어? 그때 내 지갑 속에 있던 사진 한 장이 펄럭이며 우리 눈앞에 떨어졌다.
뭐냐?
아마도 내 사진? 휘성이 허리를 숙여 바닥에 떨어진 사진을 주었다. 이거 때릴 뻔했네요.
네.
누구야, 이거?
언뜻 보니 우리 집 가족 사진이었다. 엄마, 아빠, 그리고 오빠 새끼. <laughs> 아, 내 여동생은 나한테 오빠 새끼 뭐 이런 말 안 하는데.
이거 누구냐고!
이거 누구냐고! 휘성이 그 중에서 자신과 똑같은 우리 오빠를 콕 찍어 물었다. 왜? 도플갱어로도 만난 것 같아서 놀랐니?
누구냐고!
아마 우리 오빠 새끼?
친형?
형은 아니고 친오빠.
와, 미친 개씨.
아, 삐처리 되네요.
너가 원경이 형 동생임?
설마 이 자식 우리 오빠한테 무슨 원한이라도? 우리 오빠가 한때 철없이 동네방네 싸돌아다니면서 양아치 짓을 했다고 들었지만 설마 그때 피해자 아니겠지? 잠깐! 아, 난 그 사람이랑 아무 상관없어! 그 사람한테 복수하고 싶다면 도울 생각은 있지만 그 사람 때문에 내가 너한테 맞아야 한다면 사양이야!
야, 미친. 원경형 동생을 여기서 만나다니. 가자, 내가 사줄게. 어떻게 애가 지갑에 돈이 없냐?
아니 뭐죠? 아, 분위기 갑자기 전환되는데요?
원경형은 잘 지내시고 돈 필요하면 나한테 말하고, 알았지?
휘성은 그렇게 말하며 내 손을 붙잡고 교실문으로 향했다. 이 목소리가 안 들어갔어요.
둘 다 머린 장식으로 하고 다니는
뭐야?
뭐지?
건가?
네?
아니에요.
아, 그건 좀 위험한 것 같은데. 잠깐만, 우리 이렇게 하고 나가자.
뭐 캔슬된 거 아닐까요? 아까 클릭 연속해서.
뭘 어떻게 한다는 거야? 어서와 마파두부 처음이지! 네, 우선 네, 1회차 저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라파엘 성우님. 자, 그럼 2회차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
여러분 안녕.